얘들아, 협상하자. 협상하자. 협상. 협상. 협상하자. 그 제가 내일 원래 여덟 시에 키는 거잖아요. 정규는. 정규는 여덟 시에 키우는 거죠. 제가 딱 퇴근 시간대쯤이나 퇴근 그 전 시간대쯤에 예열할 용도로 맞춰서 한 다섯 시나 여섯 시에 킬게. 그때 무슨 용도를 보내든 괜찮으니까 나 오늘 좀 쉬게 해줘. 햇반 박스 안에 햇반이 들어있겠지. 씨발, 뭐가 들어있겠어. 나 무슨 용도든.